Hi, 청솔이에요. 오늘의 컨텐츠! 어둠의 힘에 빠진 고대의 용전사이자 최근 도감 내용이 새롭게 추가된 황제드라몬 흑의 또 다른 진화루트를 알아볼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우선 성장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몬은 프리종, 소룡형 디지몬으로 디지몬 시리즈의 전투종족 사이야인이라고도 부르는 게 가능한 디지몬입니다. 브이몬은 정의감이 강한 일면도 있지만 응석 부리는 것을 좋아하는 장난꾸러기이며 필살기는 강렬한 박치기로 적을 쓰러뜨리는 브이몬 헤딩입니다. 다음은 추추몬입니다. 추추몬은 프리와 바이러스 총 두 가지 속성에 속한 유충형 디지몬으로 굉장히 여린 마음을 가진 것으로 유명한 디지몬입니다. 분명 추추몬은 브이몬과 동일하게 고대에 번성했던 종족의 후예이지만 전투종족으로 유명한 브이몬과는 다르게 단일 개체로는 굉장히 약한 편에 속하며 필살기는 속박기술의 일종이자 점착력 강한 그물망 모양의 실을 적에게 토해내 움직임을 봉쇄하는 끈적끈적 네트입니다. 다음은 성숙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브이몬은 브이몬이 진화한 프리종, 환룡형 디지몬으로 브이몬이 수많은 전투 경험을 쌓아 진화한 디지몬입니다. 엑스브이몬의 발달한 팔다리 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공격력은 엄청나기로 유명하며 그 공격력은 산만큼 거대한 암석조차도 흔적없이 부숴버리는 것이 가능할 정도라고 합니다. 필살기는 가슴의 X자 모양에서 방사되는 에너지파, 엑스레이저입니다. 다음은 스팅몬입니다. 스팅몬은 추추몬이 진화한 프리와 바이러스 총 두 가지 속성에 속한 곤충형 디지몬으로 전투력이 약하기로 유명했던 추추몬이 열심히 전투 경험을 쌓아 강력한 성숙기로 진화하는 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스팅몬은 인간형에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는 굉장히 드문 곤충형 디지몬으로 유명하며 곤충형 디지몬 특유의 단단한 외골격과 민첩한 움직임을 이용한 암살자로서의 능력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필살기는 두 팔의 스파이크로 적을 찔러 죽이는 스파이킹 피니쉬입니다. 다음은 완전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드라몬은 엑스브이몬과 스팅몬이 조그레스한 프리종, 용인형 디지몬으로 용형의 인자와 곤충형의 인자 중 용형의 인자의 영향이 강하게 나타난 모습을 하고 있는 디지몬입니다. 파일드라몬은 용형 디지몬 특유의 파워와 곤충형 디지몬 특유의 갑각으로 전투력과 방어력을 모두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충성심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필살기는 허리에서 나온 두 개의 생체포에서 발사하는 에너지파 무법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은 파일드라몬이 진화한 바이러스종 고대 용형 디지몬으로 진화하면서 손에 넣은 힘이 너무나도 강대한 나머지 그 힘을 컨트롤하는 것에 실패하여 결국 폭주해버린 디지몬입니다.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이 한 번이라도 폭주하기 시작하면 막을 방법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으며 필살기는 암흑물질을 발사해 그 낙하 포인트를 중심으로 반경 수백 미터를 전부 소멸시켜버리는 메가데스입니다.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의 티씨지 속 일러스트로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의 전투력을 살짝 예상해보자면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가 뒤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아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보다는 확실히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에게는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처럼 어둠의 마음으로 힘을 제어하는 데 성공한 바이러스종의 용전사 형태가 존재합니다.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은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흑이 어둠의 마음으로 힘을 제어하는 데 성공해 용전사 형태로 변화하는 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밝혀진 정보에 의하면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은 가슴의 용머리 형태가 기존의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와는 다르게 생겼으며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은 백신종의 디지몬을 거부하고 백신종 디지몬 중에서도 정의로운 백신종 디지몬들이 모여있는 집단인 바이러스 버스터즈에 소속된 디지몬들을 겨냥해 섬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은 진정한 파괴신으로 거듭나는 데 성공했으며 그로 인한 변화인 것인지 기존에 알려져 있던 필살기 구성에도 상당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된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의 필살기는 왼팔에 장착된 포지트론 레이저로 적을 포격하여 섬멸해버리는 기술 포지트론 레이저와 포지트론 레이저에 장비된 방열판을 펼쳐 포격 모드가 아닌 랜스 모드로 모드를 변경해 적에게 강렬한 일격을 가하는 포지트론 레이저 랜스, 마지막으로 포지트론 레이저를 흉부의 용안에 장착해 전신의 에너지를 방사하는 파괴 에너지파 기가데스입니다. 정보에 의하면 기가데스는 원종에 비해 파괴의 힘이 더해져 더 이상 한계를 알 수 없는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의 티씨지 일러스트로 전투력을 살짝 추측해보자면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이 뒤엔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가 쓰러져 있고 앞에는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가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보아하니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흑의 전투력은 놀랍게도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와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두 마리를 동시에 상대하는 게 가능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업데이트된 정보가 더해지며 진정한 파괴신으로 거듭난 디지몬 황제드라몬 흑의 또 다른 진화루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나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유바!